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다는 소식에 대해 대부분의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테지만 이 뉴스는 그 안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으며 crypto 시장과 관련해서 중요한 내러티브를 형성하는 사건입니다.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페이팔이란 세계적인 간편 결제 서비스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선보였는데, 다시 말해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거래할 때 사용될 현금처럼 사용되는 코인을 미국 최대 금융 결제 기업인 페이팔이 직접 출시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페이팔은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걸까요? 발행은 팍소스 트러스트가 맡게 됐고 미국 달러 예금, 단기 국채 등의 전액 지원을 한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것, 페이팔의 전신이 뭐였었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세계 일 위 부자 일론머스크가 과거에 엑스닷컴이라는 회사를 창업했고 그 후에 엑스닷컴에서 페이팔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렇게 일 년 후에 페이팔이 엄청나게 퍼지고 나서 이제 이베이한테 페이팔을 매각하고 나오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사실 하나 더. 최근에 머스크가 뭘 했습니까? 맞습니다. 트위터를 X로 변경했고 머스크가 최근 칠월 말에 Something special coming soon, 엄청나게 특별한 것이 곧 올 거다, 곧 큰 거 온다 라는 그런 발언을 해줬고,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최근에 머스크가 뭘 했습니까? 트위터가 미국 삼 개 주의 송금업체 라이센스를 취득했다 하면서 트위터 페이먼트 엘엘씨가 미시간, 뉴햄프셔, 미주리주의 승인 후 처음으로 송금업체 라이센스를 받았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송금업체 라이센스는 기업이 송금 서비스 또는 결제 수단을 제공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즉 쉽게 말해서 명목화폐를 코인으로 바꾸고 코인을 명목화폐로 바꿀 수 있는 그 라이센스를 취득했고, 지금 머스크가 트위터를 X로 바꾸면서 본인이 뭐라고 했죠? 슈퍼 앱을 만들겠다. 이 트위터에서 결제, 쇼핑, 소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슈퍼 앱을 만들겠다 라고 했습니다. 페이팔의 전신이었던 X로 트위터 이름을 바꿨고 그 이후에 지금 이런 식으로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겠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다 연결해보면 지금 하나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이 보일 것이고, 추후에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한다 라고 하면 당연히 X에서도 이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로 사용할 거고, 또한 페이팔이 왜 스테이블 코인을 냈을까? 규제기관 감독받는 가상자산, 이 얘기가 뭡니까?
정식으로 제도권이 수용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자체 대형 빅테크 기업에서 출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유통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대다수 점유율은 테더, 유에스디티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며 피와이유에스디의 차별점이자 경쟁력은 발행을 맡은 팍소스가 뉴욕 금융감독국의 규제를 받는 신탁회사다라고 하면서 팍소스가 파산할 경우 규제기관인 엔와이디에프에스가 개입해서 이용자 자산을 보유할 것. 지금까지 미국이 왜 스테이블 코인 규제하고 무너뜨리고 왜 공격했습니까? 결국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 일 위는 어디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유에스디티, 테더다. 테더가 거의 지금 독점 체계로 독점을 하고 있고 이 테더는 어느 나라 코인입니까? 비트파이낸스가 발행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계 스테이블 코인이다. 근데 여러분들이 미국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스테이블 코인 점유율을 독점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중국 기반이라고 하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심지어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의 일 대일 pegging이 되는 건데 미국, 자기 나라 기축통화 달러에 pegging되어 있는 가장 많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중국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불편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미국은 유에스디씨를 밀었지만 계속해서 지금 테더의 점유율이 밀리고 있고 쉽게 되지 않자 어떤 칼을 뽑아든 거냐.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버리고 그리고 팍소스, 미국에서 이용자 보호할 수 있는 정식으로 안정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이런 곳에서 발행된다라고 하면 한 번에 스테이블 코인의 점유율도 가져옴과 동시에 crypto 패권을 완전히 쥐어버릴 수 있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미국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이 테더만큼 점유율을 가져오고 패권을 가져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승인받을 수 있는 지금 순차적인 제도권으로 들어오는 단계들을 하나 둘씩 이행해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이 핵심 주축 스테이블 코인이 된다라고 하면 패트릭 맥헨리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 위원장조차 이십일 세기 지불 시스템의 중심이 될 것이다 라는 분명한 신호다, 이런 발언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셔야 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 만약에 상용화가 되고 범용성이 생기고 전 세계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거래하고 주고받는다라고 하면 미국이 좋은 겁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지금 이 자체가 뭡니까? 기축통화, 달러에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쓴다라고 하면 가장 좋은 건 뭡니까? 미국입니다. 근데 미국이 굳이 스테이블 코인에 반대하고 규제할 필요는 없다. 다만 자체적으로 미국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 상용화돼야 미국은 좋다.
그렇기 때문에 맥헨리 위원장조차 강력하게 지지하는 거고 공식 성명서를 통해서 명확한 규제와 강력한 소비자 보호는 스테이블 코인의 잠재력 발휘를 위한 필수 요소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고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을 꽉 쥔 다음에 그 다음 절차는 뭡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라고 한다면 이 이티에프 뭘로 살 수 있겠습니까? 바로 달러로 살 수 있다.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그냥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상승 예상 종목들 제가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저와 같이 수익 올리고 계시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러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나가자 이 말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세요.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